근엄 진지곰 그리고 안녕곰 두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
다시.
이름도 있어?
다 넣을 수 있어요.
질문 있어요. 혹시 가방에 안에 혹시 또 다른 포켓 있나요?
아, 다른 포켓은 준비하고 있지 않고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.
두 가지가 원 세트예요? 아니면 개인 개인 살 수 있어요?
개인 개인 살 수 있죠. 네, 마음에 드시는 거 사면 되고요.
오. 네. 오.
그리고 좀 금으로. 네.
금? 금?
아, 실제 금은 아니고요.
금색, 금색.
네.
도금.
왜 금인 척해요?
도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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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금.
네, 도금이 다닐 수 있는 느낌.
형 그거 아니 되게 대만 혼자 인상하네.
그런 느낌으로.
그건 저기 공포 영화 보면 산장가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잖아.
그래서 정말
그러니까 션이 형은 원래 진짜 곰.
네.
아니, 약간 실사 같은 거.
네. 더 실사로 털도 정말 더 윤기 나는 그런 걸로.
아 근데 쟤 진짜 같아.
똑같아?
아, 션은 오늘 막 셀카 안 올리지만 그거 막 이렇게.
어째 구급. 구급용.
구급용으로 쓸 수 있다.
구급용. 구급용 가방이 구급용.
아, 구급용 가방에 구급용으로도 쓸 수 있다.
이런 느낌이에요. 네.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꽤 있어요. 자, 여기.
뭐야?
자, 가방에 뭐 넣고 싶다. 그러면 여기 대각선 밑에 넣고 <laughs> 대각선 위에 넣고.
근데 문제는 있어.
뭐야?
빨대, 야 죄송해요. 문제 있어. 빨대는 안 들어가요.
아, 들어.
그건 알아요.
버즈 돼요, 버즈.
버즈.
버즈 돼요, 버즈.
버즈도 살짝 이렇게 돌려서 넣으시면 바로 되는 거예요. 돌려서 넣으세요. 돌려서. 가로 말고 세로로.
야 주원아, 사고 싶다.
그치? 세로로 넣어. 그리고 여기는
야,
야, 너 너무 길어.
뭐야?
<laughs> 알았어.
아 그냥 그거 버려.
디자인 자체도 그리고.
용량이면은 커피숍 가가지고 벤티로 2잔 달라 해야 돼.
야, 아니 이거 야 이걸 마시면 화장실 하루 근데 이거 너무, 너무 무겁지 않아요? 그냥 이 안에 물 들어가는.
안 무거워요, 안 무거워요. 되게 놀라. 그러신 분도 있더라고요.
77이라. 건강을 위해서.
건강 위해서.
그러면 안 될 텐데.
<laughs> 알겠어요.
너 지금 이거.
우리
오케이.
자,
형 괜찮아요?
좀 보고 있어.
아, 네네.
듣고 있어요?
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아, 근데
아 근데 아니 절대 아니.
이거 브랜드인가요? 아, 장내?
아.
아, 장내.
아, 장내.
아, 장내.
아, 장내.
아, 장내.
이거는
아, 장내.
아니야! 달라요.
오늘의 명언이네.
달라요.
나 그거 있어.
저 있거든요, 그거.
아, 현우 형 있어. 네.
딱 씻으라고.
샤워.
보이셨을 수가 있는데 재미있자고 하는 겁니다.
아니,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. 우리
인사할래? 아, 여러분들 <laughs> 내일 또 만나요.
야,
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
몬스타엑스였습니다. 안녕. 내일 또 봐요.
안녕 곰들 안녕해.
안녕.
우리도 인사해.